사장님, 근데 이거 오뎅 하나 2,000원이에요?
네, 어디 하나
아,
이게 신기하다.
내 스타일이 맛있긴 해. 난 단 거 좋아하니까.
멋있어.
근데 솔직히 8,000원은 모르겠어. 난 진짜 이거. 야, 4개 5,000원은 조금 너무.
나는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어. <laughs> 이런 거. 너도 하나.
얘는 뭐 크로와상 그런 붕어빵도 아닌데, 그지?
너무 비싸서 못 먹겠다. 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중국 여행을 마치고 다음 여행지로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대한민국 서울입니다. 제가 며칠 동안 국내 이야기를 조금 담을 건데, 오늘 해볼 컨텐츠는 대한민국 최대 관광지인 명동의 물가를 한번 알아볼 예정입니다. 최근 뉴스에서 뭐 대한민국 관광지 비싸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직접 가봐서 요즘 2025년의 물가는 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오늘 컨텐츠를 기획했고, 오늘은 저 혼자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울산에서 올라온 고향 친구가 한 명 있거든요, 서울에. 근데 그 친구도 올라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친구랑 오늘 같이 명동 여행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그래서 친구 만나려고 친구 집 앞으로 왔거든요.
진짜 오랜만이네.
그러니까 가자. 어때 요즘?
그죠? 그냥 뭐 살지.
<laughs>
아, 근데 서울에서 적응하기가 힘드네.
얼마 됐지 근데 이제?
지금 9월 달에 올라왔으니까 한 6개월?
6개월 반년 됐네.
6개월 반년 됐지.
반년.
근데 아직도 좀 적응이 안 돼. 지하철 타고 이런 일은?
일은?
아, 그냥 하고 있지.
일 하고 있어?
그냥 내 적성에 좀 맞기도 하고 출장도 이렇게 많아가지고 적성
아, 내일도 출근하는 거 아니야?
출근해야지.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오늘 빨리 니랑 놀고 니 뭐하고 지내는지도 좀 보고 그러고 빨리 집 가서 자야지.
<laughs>
한 몇 주 전에 가족이 오셨는데, 부모님 오셨는데 그때 부모님이 명동 가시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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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동. 그지, 다 간다니까 원래 진짜로.
아, 근데 좀 나이 드신, 아니 근데 저 어머니 아버지 세대들이 명동 좋아하나 봐.
지방 사람들도, 우리 같은 지방 사람들도 그렇고.
아, 나 진짜로.
<laughs> 외국인하고.
그래서 나 지금 오늘 좀 가는 게 기대돼. 나 몇 년 전에 명동 갔는데.
<laughs> 나도 진짜 오랜만이야.
근데 명동 갈 줄 알아? 그래서
아이 뭐 다 되지.
아, 나 길 찾기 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아이 뭐 이렇게 지하철 노선도 보면서 가면 되지 뭐. 우리 답십리잖아.
아니 이렇게 보고 가냐? 아, 나 됐다, 내가 할게. 안 돼?
그래 그래, 동대문 역사공원에서 갈아타면 되겠네.
어, 맞아, 맞는데 어떻게 알았어?
이거 맞다니까. 이게 다 4호선에 있네. 나 이거 다 안다니까 이거.
내가 근데 서울 와서 딱 느낀 건데, 딱 진짜 사람 바쁘게 살구나.
맞아, 진짜. 나도 진짜 올라와서 느꼈지.
나도 이렇게 좀 살아야겠다 했는데 이제 몇 개월 살다 보니까 아, 그냥 살던 대로 살아야겠다.
맞아 맞아. <laughs>
<laughs> 내가 순대를 제일 좋아해.
어.
특히 내장을 좋아하는데 이게 내가 쌈장을 찍어 먹는데 서울 오니까 다랑 소금 하나 주대.
어. 아, 맞아 맞아.
내가 그래갖고 그 편의점 가가지고 쌈장을 사왔다. 그래서 먹었다 내가. 아, 순대는 딱 말해줄게. 쌈장, 떡볶이 국물, 끝이다.
아, 어디야?
뭔데?
근데 우리 여기서 내렸지?
아, 그니까.
<laughs>
아, 야, 우리 하나 더 가야 돼.
근데 왜 내렸어 근데?
내가 내렸어?
아, 근데 나는 왜 내렸어 그러면?
아, 몰라.
누구 따라 내린 거야? 누가 누구 따라 내린 거야?
아, 모르겠다. 아, 근데 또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아, 그치 그치.
이제 시간 많잖아.
<laughs> 참고로 저는 서울에 4년 정도 살았고 이 친구 6개월 정도 살았습니다.
6개월.
<laughs> 일단 지금 밥 먹으러 가자. 어. 근데 한국인보다 외국인이 더 많겠지?
응.
그지?
여기는 그런 것 같다. 딴 데는 모르겠다.
그지, 맞아 맞아 맞아.
치즈가 5,000원이야.
<laughs> 이거는 꽤 그냥 관광지 그냥 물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오뎅 하나에 2,000원인가? 아니지?
사장님 근데 이거 오뎅 하나 2,000원이에요?
아, 와, 모찌.
아, 이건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 <laughs>
7,000원이야, 근데. 아, 나중에.
나중에 그래. 아, 일단 밥을 먹자 우리.
근데 잘 기대 되네.
근데 뭐 먹고 싶은 거 있냐, 선우?
아우씨.
뭐 특정 메뉴 같은 거?
명동교자?
명동교자?
<laughs> 난 비빔국수 먹고 싶어.
어, 가자 주다가.
아닌가? 원래 칼국수가.
아, 그러니까 하나씩 시키고 그다음 만두까지 시켜야 돼.
가자.
그게 세트야. 진짜 맛있어. 난 한 번 가봤잖아. 진짜 맛있긴 해. 아, 외국인들 구경하는 거 좀 재밌지 않냐?
공연하는 거?
아, 그러니까 외국인들 그냥 구경하는 거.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아, 외국인 거 같아, 지금.
<laughs> 좀 여기서 먹자.
어?
아, 닫았다.
아니, 신관으로 오라는데?
아, 명동교자 지금 공사하구나. 그럼 여기는 뭐야? 여기가 1호점이야?
여기가 신관.
신관. 아,
두 명인데.
두 명, 2층이요? 아,
칼국수 하나, 비빔국수 하나, 만두 하나.
네. 네, 감사합니다. Would you like to eat kimchi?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예. And also soy sauce in here. 아, 예. <laughs> 잘 먹네. 이 면이 좀 다르지?
어. 찰기가 좀 있어.
와, 김치 맵다, 매워. 아, 갔다 갔다.
나 이게 좀 충격이야. 나 알잖아, 우리.
왜?
떡 한 조각 중국에
어.
물가 아무리 올랐다 해도 10,000원은 아 진짜 비싸지.
맞아, 10,000원 조금 비싸긴 하다. 어. 근데 난 이게 진짜 궁금하긴 해. 이게 2만 원인데 이게 진짜 이게 이 값을 하는지 너무 의문이야. 아, 이게 물론 이제 고급 음식이 맞진 않긴 <laughs> 맛있어, 맛있기는?
아, 이랬으면 나도 랍스터 했지. 먹어볼래? 먹을만하다. 먹을만하다.
야, 이거 하나 먹어보자.
자, 바닐라요.
사장님, 뭐가 제일 잘 나가요? 맛이? 바닐라, 아, 바닐라 맛, 나 바닐라 맛 계속.
이게 신기하다.
내 스타일이 맛있긴 해. 난 단 거 좋아하니까.
멋있어.
근데 솔직히 8,000원은 모르겠어. 난 진짜 이거.
달다.
아, 맛있는데, 그러니까 맛있어. 뭔 말인지 알지? 내가 뭔 말인지 알지? 근데 한 번쯤 먹어보면 하다. 야, 너무 천재야.
응. 어, 신기하다.
아, 근데 외국인 친구가 여기 진짜 신기했어. 내 외국인 친구도.
떡볶이 맛 아몬드? 별빛 팡팡.
야, 근데 이런 맛이 있어? 진짜? 먹어봤냐?
아니, 살라고 지금.
<laughs> 아, 술이야? 알코올 5%네. 맥주 정도 되네. 어, 진짜 신기하다. 근데 내가 알기로 외국인들도 여기 와서 많이 이런 거 사간다 하더라.
이거? 이거 한국 브랜드야?
몰라, 그거는? 야, 근데 꾸르또 이거 3,000원 어떻게 하지?
이것도 원래 아, 이거는 모르겠다.
근데 이거는 이 정도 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그치?
옛날 사실에 옛날로 계속 따지면 끝이 없어서.
맞아, 끝이 없지. 맞아, 맞아.
요즘 뭐 3,000원? 뭐 가끔 먹을 때.
맞아, 명동에서 맞아, 맞아. 근데 외국인들은 충분히 먹을 수 있을, 먹으면 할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좀 궁금하겠는데, 마늘빵. 크림치즈 마늘빵.
먹자. 뭐 먹자.
자, 이거 하나에 4,000원이죠?
네?
하나에 4,000원이죠? 아, 되게 많아.
3개 10,000원. 하나만 주세요.
<laughs> 해야 된다.
끝까지 좀 그럴 수도 있어.
아, 감사합니다.
Sweet.
It's sweet, na?
Sweet.
Yeah.
Yeah.
Yes, wait, you're right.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
아니, 맛있거든? 근데 내 입맛에 맞거든? 근데 4,000원은 조금. 명동성당 가본 적 없지?
어디야?
여기로 좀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 돼. 들어가가지고.
어? 진짜로?
어, 진짜로. 오늘 사람 많이 없네.
야, 근데 진짜 외국인 것 같다.
근데 여기 근데 그런 느낌 나지 않아?
어, 외국인 것 같아.
진짜?
이탈리아, 뭐 유럽 쪽에 온 것 같다.
맞아, 나도 그 느낌이야, 여기 오면.
근데 서울 살아보니까 어때 근데? 그 울산이랑 비교하지. 우리는 울산을 훨씬 더 많이 살았잖아.
울산이 아 근데 사람 성격마다 좀 다른 것 같다.
그것도 공감.
나는 사람 많은 거 막 그렇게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사람 많은데 살아보니까 기 빨리고 싫더라고.
어. 기빨리고. 아,
사람 많은 게 피곤해. 근데 서울은 너무 많으니까 싫지.
맞아 맞아. 근데 진짜 나는 진짜 반대로 느꼈거든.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그냥 사람 없는 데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 원래 울산에 있을 때. 근데 나 그런 줄 알았거든.
나도 니 그런 줄 알았어.
근데 이제 서울에 와보니까 나는 이제 반대인 거지. 아, 사람 많고 이렇게 좀 사람 북적이고 이런 분위기가 오히려 더 잘 맞더라고.
그러니까 나 니 원래 진짜 I, 약간 MBTI 요즘으로 하면 I인 줄 알았는데 E네.
나는 바쁜 분위기 있잖아, 이런 거. 근데 완전 아니잖아.
나도 그걸 안 지 얼마 안 됐다.
아.
내가 이제 서울 와서 네가 이런 애였구나. 나 맞아, 니 아니었으면 내가 이런 데 와봤겠나.
<laughs> 야, 혼자 안 오냐 근데?
솔직히 혼자 막 이런 데 많은데 안 오지.
혼자 뭐 6개월 동안 안 왔어 잘? 거의 일하고 퇴근하고 이렇게 안 와?
일 퇴근하고 집.
운동하고
운동은 이제
이제 하고. <laughs> 아, 그럼 결론적으로 이제 서울에 올라오기 잘한 것 같아? 아니면 아, 조금 후회되는 것도, 그러니까 좀 퍼센테이지로 따져보면.
후회되는 게 조금은 있는데 그래도 거의 없어.
어느 정도? 아, 거의 없어. 아, 그러면 이제 좋은 점이 좀 더 많네 지금은?
그렇지?
아, 많이 적응했나 보네 서울에.
더 뭐 막 이렇게 지하철도 타고.
지하철 타고. 그치? 우리 울산에 없으니까.
그래도 서울 오길 잘했던 것 같기도 하고 얻어가는 것도 많아.
나도 그래. 진짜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 넓은 세상을 볼 수 있었던 건 내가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진짜. 더 다양한 사람들, 더 많은 인프라 이런 것들.
그런 걸 좀 높게 산다. 내가 이거 하고 싶어 하는데 당장 막 돈이 엄청 많으면 막 하고 싶으면 다 하면 되지.
그게 돈만 그게 맞아 맞아.
그런 거 아닌데 니의 그 실행력은 내가 항상 높게 사.
그지. 나도 근데 계속 그냥 막 무작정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내 상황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해보고 또 그런 상황을 만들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 나는. 근데 진짜 그게 진짜 쉽지 않지. 근데 진짜 그냥 마냥 내가 하고 싶은 거, 내 꿈을 쫓아서 그냥 마냥 이렇게 하기는.
멋있네.
그 현실이랑 이상을 계속 잘 조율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 그냥 내 인생을 최대한 내가 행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아로 할게.
나는 아이스.
오케이 오케이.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테이크아웃으로 2잔 주세요. 야, 근데 이거 2,000원이면 되게 싸지 않냐 여기는? 이건 진짜? 명동 커피도 확실히 싸네 여기가.
괜찮네.
<gasps> 붕어빵 5,000원이라고? 야, 4개 5,000원 조금 너무.
나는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어. <laughs> 이런 거.
얘는 뭐 크로와상 그런 붕어빵도 아닌데, 그지?
너무 비싸서 못 먹겠다.
K-메카라고 있는데? 뭐지? 아, K-팝 뭐 관련 제품도 파는 곳이구나.
이거 태양이래.
2NE1. 아, 태양 거야?
태양 돼 있네.
아, 근데 외국인들 진짜 좋아하겠다. 바로 BTS 있네.
어, 맞네.
아. <laughs>
야, 근데 어디 가도 계속 쳐다보는데? 야, 저거네. 마늘 곱창 그거 샀다. 맞지?
맞아.
그런 것 같더라.
아, 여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곱창 떡볶이. 이거 시켜야 돼, 나는.
어, 그거?
이게 이제 곱창 떡볶이거든요. 명동에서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곱창도 들어있고.
근데 내가 곱창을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이거 가격은 어떻게 생각해? 27,000원인데?
2인 이상은 적당한 가격이긴 해.
근데 나는 그냥 이 정도 딱 적당하다고 봐. 그냥 적당하다고 봐. 그냥 여기는.
곱창은 뭐 하다가 잠 온다 이거. 그럼 아, 왜 이렇게 잠 오노?
그지, 잠 온다 하지 우리는.
회사에서 졸립다 카대.
<laughs> 근데 니는 나랑 있으면 무조건 사투리가 제대로 나오네. 나도 그렇고. <laughs> 우리 둘이 있으면 사투리가 제대로 나와.
아, 근데 요즘 많이 안 쓰는 편.
나도 근데 서울 사람들 말할 때는 근데 최대한 좀 이렇게. 근데 남자들 아니랄까봐 진짜 빨리 먹네 우리. <laughs> 곱창 떡볶이는 그 매운 맛은 아니고 약간 달달한 그런 느낌의 떡볶이에요. 근데 가격은 그래도 괜찮지 여기는. 명동 치고. 그러니까 명동 여기서 제대로 오는 건 처음이잖아. 여기 들어오는 거는 어땠어?
사람이 너무 많아.
사는 거 <laughs> 연락할게.
간다. 나중에 보자.
오케이.
다음에 봐요.
출근 잘하고.
간다. 아, 연락해라.
<laughs> 아, 들어가. 오늘 이렇게 서울 명동에서 고향 친구랑 이렇게 여행을 좀 해봤는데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조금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대가 형성돼 있는 것도 있어요. 아무리 그냥 관광지라고 해도 예를 들어 그냥 붕어빵 4개 5,000원이나 아니면 뭐 오징어 15,000원, 20,000원은 조금 너무 좀 비싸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물가들이 사실 이제 외국인들이나 관광객들한테 인식으로 박히게 되니까 조금 좀 조심스럽더라고요, 이 부분이. 그래서 좀 안 좋은 인식이 좀 생기지 않을 수 있도록 조금 물가 같은 부분이나 아니면 좀 이제 관광적인 부분으로 좀 더 발전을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오늘 여행을 해보니까. 저희도 이제 지방 사람으로서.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